자, 경기도의 파주입니다. 월세가 따박따박 나오는 매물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, 원룸 건물 주인 세대까지 다 있어요. 다가구 주택이죠. 일 층에 지금 보면 투룸이 두 개, 이 세대, 이 층에 투룸이 두 세대, 오백에 오십오만 원씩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. 각 세대마다. 자, 여기 삼 층 같은 경우는 원룸 한 세대, 이백에 이십, 그리고 삼 층에는 원룸과 또 주인 세대가 있어요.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방 세 칸, 화장실, 거실, 뒷베란다 이렇게 있습니다. 현재 전세 일억 삼천에 들어가 있고, 자, 옥상에 이렇게 뭐 정자 같은 것도 해놨고 아주 탄탄한 건물이에요. 자, 지금 현재 공실 없고 보증금 현재 일억 오천이백만 원에 월세 이백사십칠만 원 받고 있습니다. 이거를 만약에 내가 여유가 있다, 월세로 난 다 전환하겠다 그러면은 보증금 사천이백에 월세 삼백삼십칠만 원 정도 가능합니다. 주변 시세 대비 상당히 급매로 사억대 후반에 진행하는 매물이에요. 자, 저렴한 매물, 어, 이렇게 매입하셔서 시세 차익도 좀 보시고 월세도 따박따박 경기권의 사억대 건물입니다. 사억대 어디 지방 가도 이 정도가 어려워요. 현재 주차 네 대, 어, 한 대 공간은 지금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실인수가 삼억 초반이면은 인수가 가능합니다. 매도자가 상당히 급한 상황이라서 어, 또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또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급하게 매매를 하는 물건. 자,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내부도 복도 이런 데도 좋은 편이에요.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자, 집 상태 컨디션 한번 봐드릴게요. 자, 이 정도로 깔끔해요. 크게 수리 없이 아주 노후된 주택이 아닙니다. 자, 매도자의 급한 사정으로 사억 후반에 긴급하게 매매를 합니다. 대지 면적 오십팔 평, 오십팔 점 오 평, 주택 연면적 육십구 점 사 평입니다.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에 위치한 매물. 전국 급매물 소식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